자, 안녕하세요. 자, 방송 시작할게요. 자, 생방송은 아니고 녹화 방송입니다. 비공개 방송이기도 하고요. 디스코드에 계신 분들은 자, 링크를 통해서 보실 수 있는 영상이고요. 자, 닌텐도 e샵에 북미 e샵 기준이에요. 북미 e샵에서 한 300원 정도에, 정확하게는 0.25달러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게임이 있어서 소개도 할 겸 촬영을 시작했어요. 잠깐 볼까요? 자, 북미 e샵 들어가시면은 영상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북미 e샵 들어가셔서 저기 베스트 말고 그 위에 Great Deal 들어가시면 이제 할인되는 게임 목록이 있잖아요. 여기 보면 두 번째 줄 왼쪽 편에 이 게임이 있어요. 점핑 죠 앤드 프렌즈라는 게임인데 0.25달러에 판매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마일리지가 있어서 닌텐도 스위치 게임을 구매한 마일리지가 한 430포인트 정도 있어가지고 이제 25포인트, 25, 420, 그러니까 4달러가 4달러 한 30센트 정도 있는데 25센트 정도 0.25달러를 사용해서 이 게임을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점핑해서 올라가는 건데 온라인 멀티는 안 돼요. 안 되고 4인, 최대 4인 멀티까지 가능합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컨트롤러만 된다 그러면은 4명이서 같이 경쟁을 하면서 위로 점핑해서 올라가서 생존하면서 오랫동안 살아남고 끝까지 올라간 사람이 이기는 이런 간단한 구조의 게임인데 게임성 상당히 좋았어요. 자, 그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상세 목록 보이죠? 1인에서 4인까지 돼 있고 멀티플레이어라고 돼 있는데 로컬 멀티를 멀티플레이어라고 해놓은 거예요. 온라인 멀티는 안 됩니다. 이 가격에 온라인 멀티까지 가면 그럴 리가 없겠죠. 예. 자, 화면 보시던 같이 이제 포인트가 있는 걸로 이제 그 포인트를 사용해서 구입을 했어요. 구입을 하고 다운로드 받아서 지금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아케이드가 있고 멀티플레이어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레이스 모드, 히어로 모드인데 잠겨 있는 거 보니까 뭔가를 이렇게 아케이드나 멀티에서 뭔가를 얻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아케이드 모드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 오른쪽을 이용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간단합니다. L1 버튼이나 R1 버튼이나 뭐 L2 버튼. 실수로 잘못 누르게 되어 떨어지면 바로 끝나버리는 게임이에요. 간단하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만 잘 구분해서 빨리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오오오오. 저기 아이템 먹으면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자, 내려가면 순간적인 판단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장애물도 있고 이러니까 장애물 피해서 올라가야 되고. 오! 기울어진다. 왜 기울어져? 화면이 확대도 되네? 아, 안개가 끼어서 잘 안 보이는 거구나. 거기 가면. 오. 박쥐도 있고. 피해서. 자, 로켓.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박쥐 피해서 올라가고요. 순간적인 판단력. 모자 때문에 살았다. 자, 모자가 한번 공격을 막아줬어요. 보석을 모아서 뭐 캐릭터라든가 이런 것도. 저 뭐냐? 저 뭐지? 이건 뭔가 불안한데? 자, 판단을 잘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저 엽전 같은 건 뭐지? 한번 지나가고. 아! 갑자기 밑에서 용암이 올라오길래 실수를 했네.
누구다?
3초 만에 끝나버리는구나.
어,
라운드는 5라운드로 하고 시간은
<laughs> 들어갔다 와.
와, 씨.
30초 할까? 1분? 길게 할까? 됐어요.
와,
자, 다시 골라 캐릭터.
김봉, 전사 김봉씨.
어느 캐릭터지?
What the fuck?
아, 난 이 캐릭. 할아버지 캐릭.
튕겨내기 안 돼.
유진이 파라오. 내가 먼저 가야 돼. 먼저 가야 돼. 먼저 가야 돼.
이게 왜 이거 마리오 파티
떨어지거나 죽으면 지는 거예요.
40층 도달. 어어, 나 모자 다 없어졌어.
야, 미친놈! 아, 그건 아니지! 에이!
아, 요거 온다.
에이, 그건 아니지.
로켓, 로켓.
미친. 미친, 미친! 아니, 그건 아니지! 야, 이거다! 아니, 바스티온 진짜, 씨.
80층. 우진이 오고 있어? 우진이 60층이네, 아직. 어? 나 여기 좀 부려도 될 것 같은데. 아, 오!
180층.
내가 빨리 가면 안 좋다고 했잖아요.
사실 지금
좋네.
아, 빨리 가면 안 좋다고요.
최고 기록 몇이에요? 최고.
4층, 403층.
죽을
자, 기록 갱신 중. 우진아, 몇 층이야?
400
자, 500층 가자. 500층 가자. 500층 가자. 차분하게. 로켓! 500, 496층, 500층 돌파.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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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 아, 안 돼!
뭐야, 저거?
흰틀리 스파이크
오, 내 1호 깼어.
508층, 508층.
띵띵띵띵띵띵
아니, 함정 연속으로 있는 거 이건 뭐야?
아, 내 2호 깼는데.
들어와 들어와.
저 지금.
게임 여기까지 해볼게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다른 분들도 많이 해보세요.
나중에 심심할 때 저거.
재밌네.